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무광 스테인리스 디자인의 샤워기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샤워 경험을 선사하며 욕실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23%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극세사 화이트 토끼 테디베어 담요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귀여운 곰돌이가 따뜻함을 선사하며 58% 놀라운 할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포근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국산 대원루스터 FPL 2등 용 18W 전자식 안정기로 밝고 쾌적한 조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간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LG 통돌이 세탁기의 먼지 걱정, 이제 안녕. 넥스템 원형 필터 먼지 거름망으로 깨끗한 빨래를 경험하세요. 2,500원의 행복으로 언제나 상쾌함을 유지하세요. 1위입니다. 슬림하고 밝은 LED 주방등으로 주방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삼성칩과 플리커프리 기능으로 눈 건강까지 생각했습니다. 1년 AS에 43% 할인된 가격.